이대로만 됐다면은 이미 일본에 우리가 사과 요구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자, 이번에 한일 관계 네 번째 시간으로 왜 일본만 전쟁범죄 청산 못했나, 어떻게 보면 안 했나 하는 이야기죠. 그 핵심이 중국의 이제 국공내전과 그다음에 전후 미국의 역호수 정책이라는 게 있다는 건데요. 일본의 사사카와 재단, 세칭 한국의 유수한 스카이대학 내에 아시아 평화기금 이런 형태로 일본 극우 전범이 세운 사사카와 재단 한국지부가 맹렬하게 활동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 재단에서 위안부는 자발적이었다, 독도는 일본 거다, 또는 남경 대학살은 없었다라고 하는데 이게 그 당시 일본 신문에 나온 거예요. 뭐냐면 백인참 경쟁, 100사람의 중국인들 머리를 경쟁을 한 두 장교 해가지고 뭐냐면 연장전까지 했다는 거예요. 백인의 머리를 자르는 초기로. 그래서 무카이라는 소위는 106명의 머리를 뱄고 노다라는 살인귀는 105명의 목을 뱄어요. 버젓이 일본 신문에서 나온 거예요. 이 사사카와 재단에 남경대학살 없었다. 지금 한국 남한 역사학계 어떻습니까? 가야는 임나다. 임나일본부 실제 있었다. 전라북도 남원이 야마도의 식민지인 기문이다. 경상도 합천이 임나칠국의 다라다. 그거 적어가지고 유네스코에 한국 정부 이름으로 신청했잖아요. 이렇게 증거 있는데 역사 버젓이 왜곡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거는 일본인들이 자국 입장에서 보도했어요. 우린 뭐냐 이거예요. 문재인 정권 때 1조 2천억 그 어마어마한 국고로 가야사 복원한답시고 임나일본부사 복원하는데 엄청 썼지 않습니까? 지금 여러분 전국 8대 역사문화권이란 게 있어요. 전국 각지를 갖다가 8대 역사문화권으로 나눠놨는데 다 총독부 역사관, 식민사관으로 나눠놓고 지금 국고 엄청 쏟아붓고 있어요. 우리 지금 역사 다 망했어요. 그 뿌리가 뭐냐? 바로 이런 식의 100명 머리 베고 이렇게 봐요. 생긴 거 보면은 이게 살인기류 같이 생겼어요. 예전에 어떻게 했습니까? 이스라엘에서 아르헨티나에 도망가 있는 아이히만 납치해왔죠. 그래서 이스라엘 법정에 세웠습니다. 그래서 한나 아렌트라는 유대인 학자가 가가지고 봤더니 뭐라 그래요? 악의 평범성. 나는 위에서 시켜서 했다. 난 잘못 없다. 너무나 평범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항상 자기 자신을 경계를 해야 되는 거예요. 혹시 인간에게는 아주 극도로 선한 측면도 있고 극도로 악한 측면도 내면에 다 있기 때문에 우리 선조들이 선비들이 말한 것처럼 악한 측면을 누르고 선한 측면을 기르는 훈련을 끊임없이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 없다 그래요. 그런데 이런 자들이 일본 패전 후에 어떤 대접을 받았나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핵심은 미국의 동아시아 정책은 무엇이었나, 이걸 찾아봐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도쿄만에 정박한 미조리 전함에서 이 맥아더죠. 일본이 항복 문서에 사인하는 겁니다. 1945년 9월 2일 날. 그런데 미국의 전후 동아시아 정책은 뭐였냐? 모든 게 두 가지에 맞춰져 있어요. 하나는 미국의 국익이 뭐냐 하는 거하고 또 하나는 반공, 동아시아 체제로 어떻게 반공 체제로 만들 것이냐. 이 두 가지가 미국의 큰 정책입니다. 마찬가지로 유럽에서도 똑같은 잣대를 가지고 유럽에서 뭐가 미국의 가장 큰 국익이냐, 또 하나는 공산주의 세력을 어떻게 방지할 것인가, 이 두 가지에 맞춰져 있는데요. 동아시아 정책은 뭐냐면 가장 큰 핵심이 항복 후 초기에 있어서 미국의 일본 정책, 1945년 9월 달에 작성한 걸 보면 미국의 위협이 되지 않게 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세계를 전쟁으로 몰고 간 파시즘과 군국주의 세력을 제거해야 된다라고 하는 정책 목표를 세웠습니다. 아주 잘 세웠죠. 이대로만 됐다면은 이미 일본에 우리가 사과 요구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전후 청산을 했을 겁니다. 목표 보세요. 뭐냐면 이때 전쟁 수행 능력의 무력화를 위한 무장해제, 군대 조직을 해체해야죠. 근데 나중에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공산당 명목으로 자위대 다시 만들죠. 그 다음에 전쟁 범죄자의 처벌과 재벌 해체, 아주 지극히 타당하죠. 그 다음에 언론 사상의 자유 등 기본권을 존중하는 체제로 재조직해야 된다. 미국 국무부가 주축이 돼서 만든 전후 동아시아 정책 아주 훌륭해요. 목표는 지난 시간에도 봤던 것처럼 그 핵심은 파시즘과 군국주의 세력을 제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장 정점에 있는 천황제, 일왕제를 손볼 수밖에 없게 돼 있죠. 그런데 맥아더가 자신을 찾아온 히로히토에게 천황제 유지가 가능하다는 시사를 줍니다. 그래서 아주 히로히토가 대단히 기뻐하죠. 그런데 이 당시에 GHQ라고 불렸던 연합국 총사령부, 이것이 당시 일본 내에 행정, 입법, 사법 3권을 다 장악한 기관인데요. 자기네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일본 정부를 통해서 대신 집행하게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이제 문제가 생기죠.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우리는 피해국임에도 불구하고 미국이 자기네가 군정 직접 했잖아요. 여기야말로 일본이야말로 군정 직접 해야 되는 데죠. 근데 일본은 직접 군정 안 하고 이 피해국인 남한에 와가지고는 직접 군정을 하고, 여기는 일본 정부 그대로 두고 위에서 오다 내려 해 집행하게 하는 그런 형태로 취했습니다. 그런데 1945년 8월 17일 날 히가시쿠니 내각이 출범해요. 일본 항복선언 이틀 뒤에. 히가시쿠니가 누구냐면 일왕 메이지의 사위예요. 벌써 답이 나오죠. 어떨지. 그랬더니 수상되자마자 경찰력을 강화해요, 거꾸로. 그 다음에 치안유지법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1억 총참회를 주장해요. 일본 전 국민은 일왕에게 사죄해야 된다는 거예요. 독일에서 히틀러의 사촌이 와가지고 자리 잡고 우리 히틀러에게 독일 전 국민은 사죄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치안유지법이 나오잖아요. 일본인들도 그 당시 사회주의자, 민주주의자, 아나키스트 엄청나게 탄압받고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 핵심법이 치안유지법인데요. 이걸 그대로 유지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히가시쿠니 내각은 이 8월 17일에서 10월 9일까지 약 한 두 달 채 못하죠. 왜 그랬냐면 그 중간에 9월 26일 날 우리는 일본이 패망하고 나서 그 다음날 다다음날 이 감옥에 있던 정치범들을, 그러니까 독립운동가들을 석방시켰는데요. 당시 조선 총독하고 여운형 선생하고 협상의 결과 이제 석방을 시켰는데, 일본은 계속 치안유지법 위반 투옥자들을 계속 감옥에 넣어놨어요. 그러다가 철학자 미우라 기요시가 45년 9월 26일 날 옥에서 죽었어요. 그랬더니 국제 여론이 이게 도대체 뭐냐, 일본 치안유지법 위반이면 천황제를 반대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일본이 패전했는데 옥사하는 게 말이 되냐 라고 하니까 연합국 최고사령부에서 급해가지고 정치적, 민사적, 종교적 자유에 대한 제한의 철폐에 대한 각서를 만들어가지고 아래 하달하는 겁니다. 뭐라 그러냐면 치안유지법 등 일체의 탄압법규를 폐지하고 일왕 및 일왕제에 대한 비판의 자유를 명기해라. 그 다음에 정치범을 석방해라. 그 다음에 탄압 법규의 집행을 담당한 내무부 경보국, 그 다음에 특별고등경찰 등을 폐지해라. 내무장관 및 경보국장 등의 경찰 간부로 파면해라. 이제야 정신 좀 차린 얘기들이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정신 차린 거예요. 사람이 죽어나가야 그 다음에 하는 신용을 좀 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메이지 일왕의 사위가 물러나고 히데하라 내각이 들어섰는데요. 이것도 크게 오래가지 못해요. 누구냐면 전 외무장관, 군국주의 시절에 뭐 외무장관이니까 뭐가 좀 낫겠어요? 지금 여론이 비등하니까 하는 척을 좀 합니다. 그래서 치안유지법을 폐지하고 정치범 2465명을 석방시키죠. 그 다음에 헌법 개정에 대한 4대 원칙을 중의원 예산위원회에서 12월 8일 날 발표하는데, 그 4대 원칙이 뭐냐면 천황이 통치권을 총괄한다는 대원칙에는 변동을 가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의회의 권한을 확대해서 천황의 권한을 어느 정도 제한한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장관은 국정 전반에 관해서 의회에 책임을 진다. 네 번째가 국민의 자유와 권리는 법률에 의하지 않고는 제한할 수 없게 한다. 이런 걸로 일본의 근본적인 개혁을 막는 개량주의 조치를 취하면서 그때그때 위기를 넘기고 있었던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연합국 최고사령부가 뭐 했냐 이거예요. 이거 연합국 최고사령부하고 아무 상관없이 자기네가 일방적으로 발표했겠어요? 천황이 통치권을 총괄한다는 대원칙에는 변동을 가하지 않는다라는 걸 갖다가 12월 8일 날 맥아더와 아무런 상의 없이 발표할 수 있었겠느냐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일본 사회가 대단히 잘못된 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를 여기에서도 우리가 알 수 있죠. 요 다음 사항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